원장님, 그 요사이 그 흥국생명이 법인보험 대리점 이른바 지에이 이 설립 요건을 위해서 알비씨 비율 기준 충족하고 충족이 어려워지자 이 설계사들 실적 압박 해촉 계획 수립 시행하고 이러한 과정에서 특수 고용 형태 보험 설계사들에 대해서 어, 손쉽게 해촉하고 해촉 이후 응당 수령해야 할 잔여 수수료도 받지 못한 이제 사태가 벌어지는 걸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 갑질, 강제 해촉, 횡포 문제들 좀 들어보셨습니까?
어, 자회사 설립 관련돼서 이슈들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네. 그 흥국생명이 이게 갑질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하다못해 홍보용 이 볼펜 마저도 강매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를 들어보면은 이게 원장님 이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라고 보이세요? 볼, 볼펜 모양이죠?
어, 예, 볼펜 모양.
이 볼펜 모양이 보면은 그 지사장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설계사가 직접 한 게 아니고 볼펜을 지사장이나 회사의 소유, 회사의 이름을 홍보하는 건데 이거를 다 나눠주고 이, 이걸 급여에서 반영합니다. 음, 이게 상식적이지 않죠. 어디다 어느 회사든지 이렇게 회사 홍보물을 갖다가 그리고 강매를 하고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그다음에 월급에서 급여를 차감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갑질이죠, 이게. 어, 이게 뭐 볼펜 얼마 하겠습니까? 뭐 개당 뭐 몇십 원에서 몇백 원 수준인데 이렇게 합니다. 월급 명세에서 빼는 거 나오죠. 그 일방적으로 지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일들이 다반사입니다. 음, 월급 거기다가 회식하자고 모아놓고 회식비마저도 어, 참석자 수만큼 n분의 일로 해서 급여에서 반영시킵니다. 회식도 뭐 거의 간 강제로 참여 안 하면은 문제가 생기는 이런 일들이 카톡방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흥국생명의 이게 저 소유 관련된 부분 보면은 대주주가 어, 태광그룹입니다. 이런 태광그룹 이호진 이 회장한테 이 갑질의 결과물이 들어가는 거죠. 이 잘 아시겠지만 이 이호진 회장이 배임 횡령 혐의로 징역 살면서도 어, 직원들한테 와인이랑 김치 강매한 사실 기사 나온 거 아실 거예요. 또 배임 혐의로 고발당했었죠. 근데 이 이호진 회장이 수감되는 와중에서도 지난 오 년간 받은 배당금이 이백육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매년 오십억원씩 받았죠. 원장님께서는 검사 출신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마 이 삼만여 개 보험 대리점이 있는데 현장에서 갑질을 조사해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끝난 게 아니고요. 이 설계사 수수료도 안 좋고 줬던 돈까지 환수하는 겁니다. 이게. 음, 그래서 이제, 어, 지에이 설립하는 거죠. 어, 전능률 설계사 관리 방안을 통해서 강제로 해촉하겠다고 압박하고 있고요. 의원실 입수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이미 해촉까지 확정된 상태로 파악됩니다. 음, 이게 왜 지에이 설립하는데 현금 확보하겠다고 하는지 아세요 혹시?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혹시?
어, 저희는 이제 자회사, 어, 저 신고 설립과 관련된 이제 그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만 경영 상황과 관련된 세세한 내용까지는 아직은 파악을 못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이 저축성 보험을 경쟁적으로 보험회사들이 판매하고 있는데 특히 이 흥국생명이 이게 현금 확보해서 자회사 서-, 설립하자는 요건이 있는 겁니다. 어, 이게 왜냐하면은 현금 이게 일 분기 만에 유동성 비율이 상당히 급격하게 올라가서 자격 요건을 갖추어서 신청하게 된 거죠. 음, 이게 문제는 저축성 보험들이 이 확정 고금리가 사 퍼센트대고 모집수수료 일 퍼센트, 보험사 운용자산이율 삼 퍼센트대 초과해서 이게 결국은 금융소비자들한테 엄청난 피해가 갈 수 있다는 거죠. 이 무리한 행보가 나중에 가입자들에게 보험금 지급을 못한 사태도 벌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인정하시죠?
예, 건전성에 문제가 생기면 어, 문제가 생길 수 있, 그 향후
우선 설립 요건만 채우자고 하고 현금 확보하고 나중에 손해가 부메랑처럼 소비자들한테 돌아올 수 있는 소지가 너무 많아요. 피해가 엄청나게 생길 수 있죠. 이 금감원이 원장님 단순히 자격 요건만 맞으면 자판기처럼 승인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전후 사정을 좀 보셔야 되고 거기다가 이 보험 설계사들까지 엄청난 피해가 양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자의 형태인데 전방위적인 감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전방위 조사를 하실 의향이
어, 일단은 저희가 그 자, 자회사 설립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제 부족함이 없는지를 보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 어쨌든 본인의 의사에 반한 어떤 그, 그 행태가 실제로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부분은 잘 살펴보고, 근데 주시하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어떤 재무지표라든가 어떤 이런 것들 이외에 이제 노사관계에 직접 관여하거나 내지는 목소리를 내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다만 명백한 불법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떤 일부 설계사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 관련돼서 부당행위가 있는지를 한번 어, 실,
실제로 다른 보험회사랑 틀리게 보험 설계사들한테 수수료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내용이 많이 틀리니까 잘 살펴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살펴보시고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